대구시가 상화로 입체화 사업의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이십사 일 본계약을 체결하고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상화로 입체화 사업은 사 차 순환도로의 상습 정체 구간인 상화로의 교통난 해소를 위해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사업비 삼천삼백억 원을 들여 지하 사십 미터 깊이에 왕복 사 차로의 지하도로를 건설하는 대형 공사입니다. 내년부터 본격 공사를 착수하게 되면 전국 최초로 터널 전 구간 로드헤더 기계 굴착 방식을 채택해 공사로 인한 도심지 진동 소음 문제를 해소하고 전 구간 자동 물분무 설비를 가동합니다. 또 위험 구간 집중 배연, 실시간 화재와 돌발 감시 시스템 도입 등 방재 일 등급 최상위 기준을 적용해 안전한 지하실을 만들 계획입니다. 상화로 입체화 사업이 완료되면 앞산 순환도로에서 도원 나들목, 테크노폴리스에서 진천 나들목을 통해 지하도로로 직접 연결돼 교통량이 분산되고 지상도로의 통행 속도도 삼십오 퍼센트 상향돼 교통정체가 해소될 전망입니다.